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4장 7절로부터 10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289면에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로부터 10절까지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다 함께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회적 우울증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요즘 현대사회에서 종종 발생하는 일종의 신종 우울증인데요. 기존의 우울증하고는 그 원인도 다르고 그 증상도 다릅니다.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우울증에는 원인이 크게 두 가지라고 합니다. 먼저는 우리가 어떤 외부로부터 어떤 큰 충격을 받았을 때 그때 생기는 스트레스로 인해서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면 사랑하는 사람이 갑자기 죽었다든지, 아니면 내가 어떤 큰 질병에 걸렸다든지, 아니면 내가 어떤 큰 사고를 당했다든지, 이렇게 해서 외부에서 벌어지는 어떤 큰 충격을 받은 후에 오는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우울증이 생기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의 우울증의 첫 번째 이유이고요. 두 번째는 그냥 선천적인 겁니다. 내 몸 안에 특정한 어떤 호르몬이 잘 분비가 되지 않아서 어떤 그 문제가 몸 안에 이제 건강상의 문제가 있어서 그런 생물학적인 원인으로 인해서 우울증이 생기는, 크게 이 두 가지 요인으로 기존의 우울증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물론 사람들은 다 사람들마다 다 다르겠습니다만, 이런 기존의 우울증은 보통 휴식을 잘 취하고 약을 꾸준히 잘 복용을 하면 비교적 쉽게 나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물론 사람들마다 다 다르긴 하겠습니다만. 그래서 우리가 흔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우울증을 감기에 비유합니다. 쉽게 오기도 하고요. 또 금방 또 낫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존의 우울증이 이제 이러한 모습들이 있는데, 그런데 문제는 사회적 우울증이라고 하는 이 신종 우울증인 겁니다. 그 원인과 증상이 기존의 우울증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외부로부터 어떤 큰 충격을 받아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내 몸 안에 어떤 호르몬의 문제가 생겨서 그래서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이 사회적인 우울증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지금 처해 있는 그 환경, 그 환경에 만족하지 못하고 나를 둘러싸고 있는 이 환경이 나를 불만스럽게 만들 때 그때 주로 생긴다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 집이 가난합니다. 그래서 내 집이 가난해서 무엇을 하고 싶어도 도무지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늘 불만스럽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내 외모가 또 만족스럽지가 못합니다. 그래서 불만스럽습니다. 어떤 사람은 내 학교 성적이 내가 노력한 만큼, 내가 수고한 만큼 잘 나오지가 않아서 그게 또 불만스럽고 또 만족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한 마음에서 생기는 우울증을 바로 사회적 우울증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또 이 사회적 우울증은 그 증상도 특이합니다. 물론 우리가 우울증이라고 말은 합니다만 그 증세가 그렇게 심하지가 않아요. 심하지가 않습니다. 기존의 우울증에 비해서 그 빈도나 강도가 세지가 않습니다. 그냥 참 조금 우울한 느낌? 좀 무기력감? 만사가 좀 귀찮은 정도, 이 정도의 아주 약한 증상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사회적인 우울증을 과연 우울증으로 봐야 하느냐, 아니면 그냥 뭐라 그럴까요? 하나의 어리광으로 치부해야 되느냐. 의사들 간의 논쟁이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우울증을 우리가 심각하게 바라봐야 하는 이유는 이게 좀처럼 치료가 되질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말씀을 드린 것처럼 기존의 우울증은 잘 쉬고 약을 잘 먹으면 웬만하면 잘 낫습니다. 근데 이 사회적인 우울증은 물론 비록 그 증상은 좀 가볍기는 합니다만, 그러나 그 치료 자체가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원인이 주변에 상황에 있거든요. 사실 상황이라고 하는 건 잘 바뀌질 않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집이 가난하기 때문에 내가 우울해졌습니다. 이렇게 불만스러워서 우울해졌습니다. 아무리 그렇다고 우리 집이 금방 부자가 될 수가 있나요? 현실이 그렇게 만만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 우울증을, 그래서 이 사회적인 우울증을 치료하기가 쉽지가 않은 겁니다. 상황이 잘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이 우울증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합니다. 그건 바로 관계라고 합니다. 관계. 사람들과의 관계. 자기에게 관심을 가져다 주고 사랑을 계속해서 쏟아주고 격려해주고 지지해주고, 그렇게 해서 자기 스스로가 그동안 내가 볼 때는 그렇게 불만스러웠던 이 자기 주변의 환경을 이제는 다른 눈으로, 다른 관점으로 새롭게 바라볼 수 있게 해 주어야 그 사회적인 우울증에서 치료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처한 상황, 이 주변 상황을 다른 눈으로 새롭게 바라볼 수 있는 힘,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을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르게 긍정적으로 재해석할 수 있는 힘, 그 힘에서 삶의 아주 놀라운 능력이 발휘가 됩니다. 나를 둘러싸고 있는 내 주변 상황들, 예를 들어서 그것이 가난이라 합시다. 아니면 그것이 나의 병약함이라고 해도 좋습니다. 지금 그것을 내가 어떤 눈으로 바라보느냐, 지금 나의 가난을, 나의 이 병약함을 내가 어떤 눈으로 바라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나를 억압하고 나를 망가뜨리는 것이 되기도 하고요. 아니면 반대로 오히려 그것이 나로 하여금 도전하게 만들고 나를 성장시켜주는 고마운 것이 되기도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상황이 바뀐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내 관점이 바뀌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관점이 바뀌면 상황이 달리 보이고요. 상황이 달리 보이면 삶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삶의 태도가 달라지면 그때는 진짜 삶이 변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내가 어떠한 눈으로 바라보고 있느냐, 어떻게 해석하고 있느냐, 그리고 그것에 내가 어떻게 대처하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이 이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요셉이 그러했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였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곳에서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왜 요셉이라고 원망스러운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왜 요셉이라고 자기의 삶을 비관하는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요셉은 자기의 처지를 다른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상황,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을 겪으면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다른 기회일 거라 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분명히 꿈을 주셨는데 그 꿈이 이루어지는 하나의 과정으로 보았던 겁니다. 물론 현실은 괴롭죠. 그러나 이 괴로운 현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것을 바라본 겁니다. 현실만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현실을 다른 관점에서 바라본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보디발의 집에서 종살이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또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보통의 다른 사람들 같았으면 그저 낙심하고 무기력하게 주저앉았을 겁니다. 그저 하나님을 원망하고 세상을 저주하면서 그렇게 자기의 삶을 마감하였을 겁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더 열심히 자기에게 맡겨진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더욱더 충성했습니다. 상황이 좋아져서 그런 거 아닙니다. 오히려 더 나빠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점이 바뀐 겁니다. 관점이, 나의 삶을, 나의 처지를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었습니다. 관점이 바뀌니까 삶의 태도가 바뀝니다. 삶의 태도가 바뀌니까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 덕에 총리가 된 것이고요. 그러했기에 그 큰 대흉년에서 그 많은 사람들을 다 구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다윗도 그러합니다. 다윗도. 우리가 다윗을 보면 다윗의 그 일평생의 삶이 얼마나 고난이 많았는지 모릅니다. 많은 곤욕을 치렀습니다. 특히 사울 왕으로부터 살해의 위협을 받으면서 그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도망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아무도 살지 않는 저 뜨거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숨어 살았습니다. 심지어는 적국인, 나를 원수로 여기는 적국인 블레셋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미치광이 짓을 하면서 거기서 지내기도 하였습니다. 왜 다윗이라고 사울 왕을 증오하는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왜 다윗이라고 사울에게 복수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겠느냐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를 잡게 됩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 밑에 있는 부하들조차도 그 다윗을 보면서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아니 왜 지금 바로 당신 눈앞에 있는데 왜 사울을 죽이지 않는 겁니까? 이 좋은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만약 이때 다윗이 자기 손으로 직접 사울을 죽였더라면 아마 다윗은 사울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지 못했을 겁니다. 이건 하나님이 주신 기회가 아니에요. 나의 시험이지. 왜냐하면 이때 12지파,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다윗을 따르고 있는 지파는 오직 유다 지파 한 지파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11지파가 사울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근데 내가 내 손으로 직접 그 11지파를 따르고 있는, 11지파가 따르고 있는 사울을 죽였다고 한다면 그 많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을 지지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랬다면 다윗은 왕이 될 수가 없었을 겁니다. 지금까지 자기가 당한 처지만 생각하면 당장이라도 사울에게 복수하고 싶죠. 그러나 다윗은 자기의 처지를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했기 때문에 사사로운 복수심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다윗은 자기의 처지를 완전히 다른 눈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내가 고난당한 것들, 사울에게 쫓겨서 광야에서 또 블레셋에서 숨어 살고 있는 그 지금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의 이유가 단순히 사울이 나를 죽이고자 쫓아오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아니라, 물론 겉으로 보면 그렇죠. 그러나 속으로 보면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세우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바라본 겁니다.
그 섭리만 있는 겁니다. 지금 내 고난 속에는. 그러니까 내 처지가 달리 보입니다. 그 전까지는 나는 불쌍한 도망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니까 나는 도망자가 아니라 왕이 될 사람인 겁니다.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그러워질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용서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먼저 8절을 보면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9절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울이 자기의 처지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바울이 사방으로부터 우겨쌈을 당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지금 바울이 답답한 일을 당하고 있다는 말이기도 하고요. 지금 박해를 받고 있고 지금 자기가 거꾸로 뜨림을 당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게 지금 바울이 당하고 있는 암울한 현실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속에서도 자유하다 말합니다. 그 일들로 인해서 낙담해하지 않는다 합니다. 그깟 일들로 내가 매이지 않는다 합니다. 비록 그 처지가 아무리 힘들고 괴롭다 하더라도 그 모든 일들을 나는 개의치 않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무엇 때문에 지금 바울이 그 모든 일들에 개의치 않는다고 말할 수 있는 겁니까? 어떻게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겁니까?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앞에 있는 7절 말씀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말하는 보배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 보배를 담고 있는 질그릇은 바로 바울 자신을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진귀한 너무나 값비싼 그 보화가 지금 이 질그릇 속에 감추어져 있는 겁니다. 이 놀라운 이 아름다운 보화가 세상 사람들에게 드러나지게 하기 위해서는 이 질그릇이 깨져야 됩니다. 이 질그릇이 깨져야 그 속에 감추어져 있는 보화가 세상에 드러나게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바울이 지금까지 당한 그 고난을 말하는 겁니다. 바울이 더 많이 깨지고 더 많이 부서질수록 그리스도가 세상에 더 많이 드러난다 하는 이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까지 당한 고난, 8절과 9절, 지금 자기가 우겨쌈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거꾸로 뜨림을 당하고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바울이 당한 그 고난들을 다 잘 알고 있잖아요. 그 모든 일들이, 그 많은 고난들이 내 속에 감추어져 있는 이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되는 하나의 과정이라는 겁니다. 물론 내 몸이 깨지고 부서지니까 내 몸은 아프죠. 괴롭죠. 바울도 사람인데 왜 그게 괴롭지가 않겠어요? 그러나 그러하면 그러할수록 내 속에 있는 보배가 드러난다는 겁니다. 그걸 보니까 아파도 아프지가 않은 겁니다. 그걸 보니까 괴로워도 괴롭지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헤쳐나갈 힘을 얻게 되는 겁니다. 무섭지가 않습니다. 두렵지가 않습니다. 그 모든 것을 견디어낼 용기를 얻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성경을 보면 바울의 놀라운 사건, 그 사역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너무나 놀랍습니다. 어떻게 그 옛날 교통도 불편하고 통신도 발달되지 않은 그 옛날에 어떻게 그렇게 혼자서 그 놀라운 일들을 다 감당했을까? 그 성경의 놀라운 부분들을 다 기록하고 신학을 정립하고 또 목회를 하고 그 넓은 지역에 복음을 증거하고 어떻게 저렇게 위대한 그 업적을 저 혼자 감당할 수 있었을까? 그 능력의 이유는 바로 자기가 당한 그 처지를 새롭게 해석할 수 있었던 것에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 같았으면 진작에 주저앉았을 겁니다. 다른 사람 같았으면 진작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관뒀을 겁니다. 그러나 자기가 처한 상황을 재해석할 수 있었기에 거기에서부터 그 놀라운 그 능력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단지 고난뿐만이 아닙니다. 기쁘고 즐거운 일들도 다 마찬가지이고요. 실패할 때만 우리가 그것을 새롭게 해석하고 새롭게 바라보는 능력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성공하고 있을 때도 이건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성공할 때도 이게 내가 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베풀어 주신 겁니다. 이걸 알면 교만해지질 않습니다. 겸손해질 수가 있습니다. 또 이걸 알면 방종하지 않습니다. 늘 자신을 돌아보면서 절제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세상에 성공하는 사람들, 능력 많은 사람들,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교만한 사람들, 방종하는 사람들 어디 있던가요? 늘 겸손하고 절제합니다. 그 능력이 내가 성공할 때라도 내 삶을 하나님의 은혜로 바라보는 재해석의 능력에서부터 나온다는 겁니다.
이걸 알면 우리가 내 삶을 함부로 살지 못합니다. 은혜 받은 자로서 더욱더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앞에서 제가 다윗 얘기를 조금 했습니다만, 다윗이 어려움에 처할 때는 하나님을 잘 바라보다가 왕이 되어서 일이 잘 되고 성공할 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밧세바 사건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내가 성공할 때도 내 삶을 다시 재해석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위대한 사람들은 자기의 처한 상황을 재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어려움에 매몰되어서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여 다시 용기를 얻고 힘을 얻게 되고, 또 잘되고 성공할 때 그것이 내 힘으로 이루어 놓은 것이 아니라, 그래서 교만해져, 그것을 내가 이루어 놓은 것이라 생각해서 교만해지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임을 깨달아 알아 늘 겸손하고 절제할 때 우리의 삶은 능력 있는 삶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 은혜가, 이 능력이 여기 모인 주님의 귀한 백성들 삶 속에 충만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어 주시어서 우리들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심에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여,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는 바라보지 못하지만 우리의 영의 눈을 떠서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힘들고 어려울 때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보이는 상황만 바라보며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의 눈을 들어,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용기를 얻게 하여 주시고 힘을 얻게 하여 주옵시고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시며, 또한 일이 잘 되고 좋은 일이 있을 때 그것으로 우리가 교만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방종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것이 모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의 사건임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 하나님께 감사하며 겸손하며 또한 내 삶을 절제해가며 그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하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기쁜 일을 만나거나 힘든 일을 만나거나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발휘하며 나아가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